에스겔서 40장 4절에서 5절 말씀. 그때에 그 사람이 내게 말하였다. 사람아, 내가 네게 보여주는 모든 것을 네 눈으로 잘 보고 네 귀로 잘 듣고 네 마음에 새겨두어라. 이것을 네게 보여주려고 너를 이곳으로 데려왔다. 내가 보여주는 모든 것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알려주어라. 성전 바깥에는 사방으로 담이 있었다. 그 사람의 손에는 측량하는 장대가 있었는데 그 장대의 길이는 팔꿈치에서 가운데 손가락 끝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너비가 더 되는 자로 6자였다. 그가 담을 측량하였는데 두께가 한 장대요 높이가 한 장대였다. 에스겔 38, 39장에서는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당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는 언약이 선포돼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세요. 이스라엘 땅 대단히 높은 산 위에서 새 성전을 둘러싸고 있는 담을 보여주세요. 한 천사가 담의 높이와 넓이의 길이를 보여주는데 기다란 막대기만큼의 넓이와 기다란 막대기만큼의 높이의 담을 보여줘요. 이전 성전과는 다르게 높고 넓은 담을 세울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이 담은 거룩한 곳을 구별하는 장치가 돼요. 이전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한 이유는 거룩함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거룩하다라는 말은 구별되다라는 말과 가장 가깝대요. 구별된다는 것은 섞여 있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법은 세상의 법과 많이 달라요. 세상은 우리에게 이겨야 한다고 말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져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세상은 원수에게 복수의 사이다를 줘야 한대요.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하세요. 세상은 우리에게 뽐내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겸손하라고 말씀하세요. 세상은 우리에게 돈, 유행, 인기를 보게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천국을 보게 하세요. 세상의 것과 하나님의 법은 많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거룩의 벽은 높고 넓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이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필리니브 친구들의 성전은 거룩한 담을 높이 세우고 있나요? 거룩한 사람은 세상의 유행을 따라가지 않고 세상의 것을 보지 않아요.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만 바라봐요. 우리 필리니브 친구들은 특별함을 찾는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